아니, 수현이 형이 약간 대룰보다 약간 스카이린, 스카이라인이나 이런 거 비투나 이런 맵 잘하셔가지고 보면 신기해요, 형님.
그냥 반응으로 게임하니까.
아, 잠, 잠 손도 안 풀었는데.
거의 반응 일 티어.
이게 편견이지요.
아, 다, 다 초인 또, 나 개구대기네, <laughs> 진짜로. 아니, 나는 뭐 말하면. <laughs>
쟤네 스나가 이상하게 없어.
이 층 안 보여. 이 층 안 보여.
일 층도 클인데요, 형. 아, 일 층 boosting, boosting 했다, 얘네. 채팅 이벤트.
빠졌다.
어, 모르겠어요. 끝났나? 채팅 이벤트 끝, 어, 있다, 있다, 있다.
채팅 이벤트 빠졌어.
스나자리, 라플 자리 다 있다. 왼쪽, 오른쪽 다 있어요. 폭 하나?
흑대기 좀.
어.
이거 타이밍 맞춰서 알아서 까야 되고.
아, 왜 총이 안 맞아. 스나짜리 하나 있고. 바로 앞에, 아이씨. 깔아.
알아? 어, 이게 안 맞네? 형, 그, 엘리베이터, 에스컬레이터 가는 거 알아? 나이스.
야, 야, 스나자리, 스나자리.
스나
어,
빠졌다. 안 뛴다. 뒤로 간다.
야, 오케라, 너의 센스를 믿는다.
이거 그냥 바이크 해야 돼요. 쑥 뺐네.
라플 들었다. 바로 앞에 있다. 바로 앞에 있다. 라플 들었어.
이렇게 하는 거야.
오, 오켜스.
그래서 폼 많이 좋아졌죠?
야, 뭐야?
빨리 칭찬해주세요.
샀어? 나 칭찬 눌렀어.
아, 하나 샀어. 마우스패드 하나 샀어.
그냥 아무 데나 안 되지.
아, 이, 이 형은 근데 boosting만 하면 다 따네. <laughs>
아니, 수현이 형이랑 게임하면 진짜 개편함. 이 층 롱 하나 있다.
잠을 못 자가지고 잠을 잠이 들깨서 몇 발 놓치긴 했는데.
아, 승, 승차감이 지리네. 야, 일 층 클, 라플 자리까지 다 클.
하여튼 스나 부스팅 자리 하나 있겠지 뭐.
쟤 두, 투라플, 투라플.
맞네.
아, 근데 여기 낚시 자리 들킬 것 같은데?
어, 이 층 롱, 이 층 롱. 나이스.
어, 일 층, 일 층, 일 층. 놔주면 안 돼? 일 층 놔주라.
오케이, 오케이, 먹어, 먹어, 먹어.
Knife shot.
<laughs>
내가 그럼 스나자리 폭 할까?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하나, 둘, 셋.
하나, 라디오 있는데?
스나자리 폭. 이따 라디오 있는데 폭 미스났어.
아, 아, 에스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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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스컬 나왔어, 에스컬 나왔어.
나이스!
어?
아, 이 형 뭐야? <laughs>
아, 뭐야, 지금 간 거구나.
이 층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어, 이 층, 이 층, 내 앞에, 내 앞에.
아야, 내 앞인데?
가자!
<laughs>
<laughs>
야, 네 앞이 아니잖아. 내 앞이잖아.
형, 형, 그, 그거 되나? 에스컬레이터 폭 깔 줄 아나?
아, 나 근데 기다려봐.
나 삑?
너가 그러면 여기 해줘야 돼.
아, 쳐줄게.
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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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해.
어, 라디오 있다, 라디오 있다.
아니, 저, 개.
짜리 포 안 맞.
야야야야, 에퀄 있어, 에퀄 있어. 라플이야, 라플이야. 무조건 라플이야. 스나 없어.
나이스.
나이스.
라디오도 있었는데?
나이스.
오우.
이 새끼 어딨어?
이 층 설대 자리였어. 왼쪽 구석탱이 있었어. 뒤치기는 안 한다. 에스컬레이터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<laughs>
아, 우켄이 그 와중에 설하려고 하네.
예? 그 럼블키 소리 다 들었는데?
<laughs> 아, 우켄 형 엽떡 다시 안 먹어.
또 먹었어요?
아, 또 먹었어. 아, 이거 아빠가 알면 등, 등짝 개 때릴 거야, 아빠가 분명히.
이걸 또 먹네.
아빠가 짠 거 절대 먹지 말라고 했는데.
맛있어요?
아, 나 원래 나 엽떡 진짜 이런 거 안 먹거든? 분식류를 원래 잘 안 먹어. 근데
먹지 말라고 하면 더 먹고 싶은 거야.
맞아, 맞아요. 아, 병원에서 진짜 한, 사- 한 사 주 동안 죽만 먹어봐. <laughs> 나오면 다 새로워. <laughs> 모든 음식들이.
<laughs>
중기를 중지로. 중기를 하나 짤. 예, 예, 잠깐, 폭. 누가 깐 거야, 이거?
클린데?
응? 저기 간 것 같은데? 에방 하나 있네?
정면 좀 봐줘.
아니, 저는 쭉 보는, 대놓고 보는.
방 하나.
아,
나이스.
폭에 죽는 줄 알았는데.
까비. 아, 나이스.
방금 전도 뺐다.
이거, 이거 올막하면 가능성이 보여요, 형님.
또 우리 중길 모른다. <laughs> 무슨 다운.
죽게 클, 죽게 클.
어, 박스지, 박스지, 쓰나, 박스지, 쓰나.
라플인데?
라플인가?
유튜브 영상으로만
아, 그러네.
유에이알 맞았네. 개구 모른다.
보다가 생방 처음 와보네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나 완배해서 볼게. 개구 몰라.
야, 그 방, 방 하나, 방 하나에다가 잠깐만. 어디, 아, 뭐야. 아, 나 멍 때렸어. 아, 아, 나 짤.
오, 나 잠깐.
아이고.
오, 스카 개 좋은데?
아, 스카종이 아니라 형이 잘 쏜 거지. 칭찬해줘.
<laughs> 오케이.
오케이, 고마워.
네.
마차 안 보여. 적배 있을 것 같은데 또.
뒷길사 많이 가.
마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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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차.
맞죠? 맞죠? 한 번 더?
마차, 어.
아, 뭐야, 뭐야. 나 녹았다. 피오십. 아, 미안. 피오십.
어, 반샷. 마차 뒤, 반샷 다운.
피오십 살아있다. 나이스. 피오십 짤.
오, 씨, 개뽀야, 나이스.
라스트 마차 뒤.
예, 쓰나다, 쓰나다, 쓰나다.
다운.
나이스.
나이스. 든든한데, 진짜? 아, 나 근데, 아, 나 진짜 첫판 이슈인데, 이거. 기다려봐.
나도 첫판인데?
<laughs> 아, 나 진짜, 아, 이거, 아, 아무것도 안 해놨는데.
나도 첫판인데?
아, 아, 나 이거 진짜 탄 개튈 것 같은데?
그래서 언제 준비 끝나?
들어오시죠. 아, 아, 나 탄 개 튄다. 아, 탄 개 튄다.
미션 실패.
아,
레드팀 승리.
자, 녹화 버튼 눌러놨나 확인 좀 해봅시다, 우리.
아, 탄 여기까지 튀었어. 개오반데?
녹화 버튼 눌렀어?
왜 눌러요? 제 지는 건데. 원래 유튜버들은 지는 거 안 올려요. 아, 탄 개 튀어.
미션 성공.
왜 잡았죠?
우와.
블루팀 승리.
튀어서, 튀어서 잡았나?
아닌데요? <laughs> 와.
미션 성공.
오.
블루팀 승리.
갈게요. 이 형 또 빼네.
리벤지 샷.
어, 이걸 줘?
미션 성공.
어,
레드팀 승리.
아, 근데 이 형 또 빼네. 와, 나 이거 스프레이 와라, 이거. 폭 궤도 한번 보세요. 폭 궤도. 폭 궤도가 미쳤어, 이거. 아, 이거 아마 머리 끼면 앉아질 거예요. 아마 저기 앉아 계시면 돼요. 그냥 폭, 폭 봐야 돼요. 알았죠? 거기 안, 안, 형 앉아보세요. 껴져. 형, 제 폭 보세요. 폭. 오케이? 잠깐만요.
그 이상.
아, 개꿀!
미션 성공.
<laughs>